딱딱한 고잉.
오이.
고잉.
너? 아, 나 갑 있다.
뭐야?
그게 왜 있어? 뺏어가는데 왜? <laughs> 그게 왜 있냐고. 뺏어가는데.
뜯으려고, 뜯으려고 하면서 싹.
날부지 왜 있는데?
이거 덕분에 재미 찢으려고.
응.
이거 예쁘면 나도 좀 고려해봐야겠다.
아, 이거는, 이거는 예쁠 수가 없어. 다 못생긴 포카. 나 못생긴 포카 좋아하잖아.
아, 혹시 몰라. 또 내 마음에 들을 수도 있어.
그래서 연, 아, 나한테 한숨 잤잖아.
아, 그 월드컵 할 때.
어.
포카 월드컵 했거든? 못생긴 포카만 고르는 거야. 그래서 현 그때 너에서.
근데 못생긴 포카라고 하지 말고 귀여운 포카라고 하자.
예쁜 포카라고 하자. 어, 애기 포카.
영어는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괜찮아. 애정이 있는 욕이었으니까. 욕?
애정이 있는.
난 욕이라고 한 적은 없어.
저는 이 발언과 전혀 무관합니다.
선생님,
아, 어차피 편집자는 나야.
이거는, 이건 단순히 맞네.
선생님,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 어 박하영.
어, 이클립스?
<laughs> 아니 아니야, 밥 먹으니까 이제.
어, 나도 이클립스 있는데, 복숭아.
어, 근데 나도 이클립스 있어. 허, 허니 그거 봐.
뭐야? 혹시 이클립스 광고야?
야, 김민규.
아, 제발.
이거 열아홉 살 때지.
근데 이거 거꾸로 찍, 찍히고 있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야.
시청자의 시점으로.
됐다, 괜찮아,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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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명호, 명호 너무 애기다.
아, 귀여워.
명호 어렸을 때 귀여웠지.
맞아. 너무 귀엽지.
현수 아니야?
어, 뒤, 너 뭔데, 뒤에. <laughs> 야, 너 왜 자꾸 뒤.
어, 디에이시다.
아, 아이, 아이, 여기 나와있네.
에이사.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야!
야, 예뻐. 야, 근데 나 진짜 준이 닮았나 봐.
준이는 한별 같다.
나 진짜 같아.
봐.
그럼
응. 야, 준이, 준이, 투준이.
애기잖아. 투준.
아, 찬이, 찬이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요즘 약간 마이붐. 찬이.
아, 근데 이거, 이때도 무광이었구나.
아, 뒤에 그냥 적혀있네. 아, 나 몰랐어.
아, 준이 셀카 저번 체크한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증명사진 아니야?
그니까.
아, 준이 같다.
아, 야. 그러니까. 아, 나 뽑아야겠다.
얼굴이 그냥.
안 되겠다. 그거, 그거 사야겠다.
오, 너, 도파민 돌지?
아.
너 행간에 사게?
헝가리, 헝가리는 근데 내 최애야.
행간에.
레전드지.
아, 뜯기가 힘들구만.
앨범 이중 포장이었구나.
응.
가위를 가지고 다니는 보람이 있었네. 날 보고. 근데 진짜 왜 가지고 다니는 거야?
언제 어디서든.
<laughs>
근데 아침에 나갔는데 옷에, 옷에 그 실밥이 튀어나와 있는 거야.
쇼핑을 찢을 수 있겠지.
근데 빨리 나가야 되니까 다시 이러면서 생겼지.
응.
근데 그거 어젠가 엊그제 생긴 건데 아직 안 갖고 왔어.
아, 나 또 지금 도파민 돌아.
이렇게 우리의 이렇게 우리의 노담이 인증이 된 거야.
<laughs> 대리 도파민.
어, 뭐야, 힙합팀이야. 나 이거 있는데.
어?
아, 아 있는데.
<laughs> 아, 아쉬운 거지 뭐.
안타까운 거지 뭐.
아쉽다.
내일 아님.
어, 김민규 페이지 있다.
아, 맞. 아, 그러면 그게 그렇게 된다고?
김민규인가 보다.
<laughs> Flag 세우네.
뭐야, 어, 아, 이거 윤정한인데?
하나는
아니야, 부승관이야, 이거 부승관이야.
아, 이것도 오, 하나가 이미 까져 있네. 아니, 합체.
뭐야, 왜 붙어있어? 아, 번호 이거 아닌데.
아, <laughs> 번호까지 외워버리는.
어, 호싱이, 어, 호싱이, 부석순. 아.
후석수.
이거 있는데. <laughs> 아니야, 좋아. 행, 행복해, 아마도.
행복해 아마도. 올해는 잘 될 거야.
이건 없어.
과연? 오, 꼽수. 와, 이 미남.
네. 아, 근데 승관이 진짜 예쁘다, 파란 머리.
정직하다.
근데 진짜 퍼컬이
여름 풀톤이신가?
이거 사?
더 사, 더 사, 더 사, 더 사.
만약에 산다면 이걸 사, 이거 사.
이거.
이거. 이거?
아니 근데
못생긴 포카.
그거
귀여운 왜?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어.
귀여운 포카. 포기할 수 없어.
근데
네.
뭘까? 어, 뭐가 내 마음에 들까? 아니, 버전이 다르구나. 그럼 포카도 다르겠다.
야, 근데 너 그러면은 그걸 봐. 이거, 어.
포카리스? 근데 이거 진짜 예뻐.
안 돼. <laughs>
아,
내가 진짜.
안 돼.
야, 야. 근데 진짜 우비 소녀, 소년들이야. 소녀래.
소녀. 왜 갑자기?
야, 소녀, 야, 소녀보다 이쁘긴 해.
음,
어, 예쁘다.
그치? 아, 근데.
근데 이게 하나가 좀, 좀 진짜 중국미남. 뭔지 알지?
어, 중국. 아, 중국인 맞으니까. 아, 이것도 예쁘다.
그건 셋.
그러니까 이거 두.
어, 두 개 다. 두 개 다 사?
<laughs>
둘 다. 둘 다 사. 야, 도파민 충전 안 해? <laughs> 월급 받았잖아.
근데
둘 다 안 나올 수도 있어.
두 개 다 사.
맞아.
둘 다 사. 그냥 둘 다 사.
근데 나는 이게 좀 더 둘 버전이 좀 더 내 취향이라서 둘을 사볼게.
야, 너네 <laughs> 날 말려야지. 왜 같이 사고 있어?
하지만 재밌는걸요?
너무 재밌는걸요? 너무 재밌는 꿈에.
어, 뭐가 나오는
가위가.
저걸 가위로 잘랐다고 볼 수 있어?
그냥 틱 아니야?
어,
사랑의 눈빛.
그냥, 그냥, 그냥 뜯은 거잖아.
사랑의 눈빛.
아, 나 오칼팀 없어, 없어, 이거 없어.
아, 그래? 아, 대박, 대박. 아, 어떡해. 그게 없었잖아.
이거 보자. 이거부터 볼까?
허위 매물이었잖아.
민규야! 민규야!
여기서 오네? 이거 수미상관이야.
그니까. 아, 이거, 이거 민정환이잖아.
어.
<laughs> 아, 이거 정환이잖아. 아, 번호 보면, 어, 여기 뭐야?
과연.
화장 있네?
어디? 어머, 어머.
어, 그러네. 아, 내가 이거 교환 안 해줘. 이거부터 볼게. 어, 지찬이야. 야, 야, 너무 예뻐. 너무 짱이야. 본다?
응? 과연.
어, 야, 조슈아 페이지 있었는데 슈아 있었어. 대박.
야, 근데, 야, 뒤에 바다가 있어서 그런지 시원하다.
그니까, 이렇게 오늘도 원우는 없었고.
야, 에스프레소 어디 갔어? 콘치파치.
안타까운 거지.
아쉽다.
오늘도 원우는 없었고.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위험해. So dangerous.
왔어. 그거 다시 와서 용쟁했어. 과연.
바로 있구나.
응.
준이네.
준, 문준 왜 이렇게 잘 나와?
아, 준이 진짜 이게 메인이지.
<laughs> 얘가 캐럿 반찬 이유.
<laughs> 이게 독.
포카 네 개 들어있거든.
오, 오, 뭐야.
어, 아, 이거 두 개씩 있어.
콩치박스.
어, 두 개씩 있어.
아.
한번 따볼게.
가위 없어도 돼? <laughs> 가위 없어도 돼?
몰라 몰라. 그냥 가는 거지.
내 가위 어때?
나 이거 저번에 한번 시켰을 때 포카 어, 한 장 나왔었거든?
응, 이거? 응. 응?
이거?
근데 영상을 안 찍고
어!
또 못 받았구나.
있었어가지고 응. 그럴 줄 알았으면 찍었을 걸.
근데 꼭 영상 안 찍으면 분량이나 뭐나 나와.
나 그래서 영상 찍는.
어, 맞아.
영상 찍으면 다 멀쩡해. 근데 최 안 나와.
<laughs> 근데 제일 안 나와 이게.
나 그때 한 장 나와가지고 그건 이거 원래 한 장 있는 줄 알았어.
어!
어, 축하해. 근데 이거 뭐 행간에 원래 다 그래.
맞아.
아쉽다. 근데 너 정도면 많이 살린 거야.
하나. 그래. 이 정도면 뭐.
어, 그거 다 조립해야 돼.
아, 그래서 그냥
수제네?
응.
그대로 그대로 갖고 있어.
어, 야, 포카 바로 있다. 응.
여기? 아, 여기 있는 것 같아. 아, 아, 봤어.
혼자 혼자 봤어?
우린 못 봤어.
어, 난 봤어.
우린 못 봤어, 괜찮아.
근데 이거가, 근데 이게, 이거, 잠깐만.
거기 막 이상한 그게 있어.
어, 원하는데.
응? 나 이거 소형이 나왔어.
이거, 이건 못 봤거든? 진짜? 아, 근데 이거 딱 예쁘다. 잠깐만. 이게 거꾸로, 아, 아니구나.
아니, 아니, 내가, 어, 어.
<laughs> 투논.
투원원, 투원원. 이슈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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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투 마이너스.
야! 아,
로켓츠, 로켓츠. 로켓 노래 진짜 좋은데.
야, 좋아하지.
아, 그만하자, 우리.
그만할까? 아, 너무 힘들다. 도파민, 도파민 너무 힘들다.
음.
앨범 세 개를 샀고요. 이게 너무 최애가 나올 거라는 기대를 하면서 뜯으면은 안 나왔을 때 더 실망하게 되고 그 멤버한테 약간 미안해지더라고요. 다 좋아하는 건 다 좋아하고 그래서 덕질을 하는 건데 실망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대를 아예 하지 않고 원우가 나올 거라는 기대를 하지 않고. 왜 포토카드가 없어? 봤어 방금. 방금 눈, 눈이 마주쳤어. 어 잠깐 이거! 아니 제 차이가 이렇게 한 번에 기대 안, 안 한다고 했다고 이렇게 바로 나와주네. 이렇게 이거는 퍼포, 퍼포, 퍼포먼스 팀이 넣어줬어요. 어떡해. 언니야 민기야. 이거는 슉. 오! 조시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지금이랑 똑같냐? 이렇게 지수가 나왔습니다. 없는 앨범이라서 한번 포토북도 쓱. 어! 권수영 귀여운 것 봐. 어 진짜 미국 남자 같아. 미국 남자 맞지만 미국 남자 같아. 와! 이성민! 이성민 뭐야? 약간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컨셉? 헉, 귀여워. 이지은 너무 귀여워. 어, 아 공방인가 보네. 배를 만드는 컨셉. 이렇게. 오렌지. 어, 더럽게 안 뜯겨. 티네이지는 이제 앨범을 다 모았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아, 이거 있는데. 카드 슉. 어머! 너무 귀엽잖아? 권수영 뭐야? 야, 이런 포카가 왜 있는지 몰랐지? 야, 진짜 너무 귀엽잖아. 아니, 너무 귀엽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아기가 될 수가 있지? 앨범 까는 게 확실히 제일 재밌긴 하다. 까는 것도 재밌고 보는 것도 재밌어. 마지막. 이거는 올로는 포토카드를 원화 포토카드는 다 모았는데 이 삼 버전만 못 모았어요. 씨디도 이거 멤버별로 있잖아요. 오, 도겸이. 음, 오, 아, 다 있구나. 아, 네, 이거 스티커랑 포토카드 없어. 오, 오, 와, 맥도날드, 맥도날드 알바생 같이 생겼어. 모자 때문인가? 맥도날드 알바생 같은데? 와, 얼굴 봐. 야, 진짜 너무 잘생겼다. 약간 대학생 맥도날드 알바생. 이거 택 뭐야, 택? 와, 미모가. 야, 재미가 있네, 앨범이. 와, 와, 이 오빠랑 사귀고 싶다. 와, 얼굴이, 얼굴이 힙합은 얼굴로 하는 게 맞나봐요. 대박이다. 엽사부터. 슉. 오, 조시아. 오늘 조시아 많이 나오네. 아닌가? 아니구나. 아닌가? 어쨌든. 지스. 쓱. 오, 퍼포먼스 팀. 아, 나 유닛으로 나온 건 처음, 처음이에요. 음, 오케이. 오케이, 퍼포먼스 팀. 네, 포토카드. 진짜 옛날 거 부, 진짜 다 거의 다 무광이다. 와, 근데 이거는 이순영이는 진짜 너무 예쁘다. 그쵸? 어떻게 이렇게 말랑뽀작 예쁘게 생겼어, 그치? 퍼포먼스 팀까지. 안녕.